안녕하세요. 모두주택 황실장입니다. 오늘은 숭의동 신축 현장 소개해 드릴게요. 이 현장은 숭의역까지 도보 10분이면 갈 수가 있고요. 한개동 15층 건물 총 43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1.5룸 그리고 2룸, 3룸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오늘은 2룸 타입을 보여드릴 거예요. 근데 2룸이 3룸 거실 안방보다 정말 넓게 나와 있습니다. 거실과 안방 모두 5m가 넘거든요. 그래서 작은 3룸보다는 좀 넓은 2룸을 원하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현장 눈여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주차장부터 살펴보면 자주식으로 2대 정도 가능하고 대부분은 기계식 주차를 이용하셔야 합니다. 그럼 올라가서 내부 설명 도와드릴게요. 전실 공간은 신발장이 이렇게 기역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맞은편으로 총 4칸 시공되어 있고 중간에는 매립형 선반도 시공되어 있고요. 밑으로 하부 띄움 조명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3칸 키 큰 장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수납 공간이 정말 넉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 일괄 소등 버튼, 그리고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 시공되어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오면 바로 우측으로 팬트리장이 있습니다. 열어보면 이렇게 기역자형으로 시스템 행거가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골프 용품이라던가 캠핑 용품, 낚시 용품들을 좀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바로 옆으로는 안방이 있습니다. 여기가 투룸이지만 방들이 정말 다 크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 안방은 정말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가로 길이만 5m가 넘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는 드레스룸이 있긴 하지만 이렇게 드레스룸 옆으로 가로로 붙박이장을 쭉 설치를 하고도 이렇게 맞은편으로 침대를 새로 배치를 하고 옆으로 화장대까지 배치를 하면 딱 좋을 것 같고요. 정말 넓은 안방 공간입니다. 그리고 옆으로는 드레스룸이 있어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고 열어보면은 디귿자로 해서 시스템 행거를 설치를 해놨습니다.
공간이 넓지는 않지만 한 계절 옷은 충분히 들어갈 것으로 보이네요. 그리고 안쪽으로 좀만 더 들어오면 기역자로 약간 꺾여서 복도 구간이 나옵니다. 우측으로는 작은 방이 있어요. 이 작은 방도 한쪽 면이 3m가 넘으니까 결코 작지 않은 방이고요. 성인 자녀분이 쓰시더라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붙박이장, 침대, 책상 배치가 가능한 공간입니다. 다용도실이 있어요. 여기는 세탁기, 건조기는 타워형으로 올리셔야 되는 구조고요. 옆으로 철문으로 보일러와 실외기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바로 맞은편으로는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도 정말 크게 예쁘게 되어 있어요. 카운터형 세면대로 해서 약간 호텔 느낌의 욕실 공간이고요. 밑으로 다 수납장이 채워져 있고 미러 수납장, 양변기, 그리고 샤워 공간에는 파티션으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체형 바디로 해서 이렇게 샤워기가 좀 특이하게 되어 있네요. 샴푸라던가 린스, 바디워시 같은 거 이렇게 놓고 사용하시면 되고, 코너 선반, 그리고 레인 샤워기까지 모두 구성되어 있습니다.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예쁘게 시공된 모습이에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면 맨 안쪽으로는 이렇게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 거실이 정말 <laughs> 광활하게 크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방은 하나면 되는데 거실이 넓은 집을 찾으셨던 분들에게 정말 적극 추천하고 싶은 집이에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고요. 또 창을 보면 입면 분할창으로 난간 없이 시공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더욱 개방감을 살려놓은 느낌이고, 그리고 이쪽 세로 길이도 3m가 넘으니까, 근데 여기 가로 길이는 또 5m가 넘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이렇게 카우치 소파를 놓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다크한 톤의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로 길이가 넓기 때문에 TV도 좀 큰 걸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아트월에는 포세린 타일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긴 남서향에 배치된 집이어서 햇살도 좋은 집입니다. 이렇게 맞은편으로는 주방이 대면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가 5m 거실이기 때문에 주방도 정말 넓게 되어 있습니다. 11자 구조의 주방 공간인데 현재 4인용 식탁이 배치가 되어 있잖아요. 근데 공간이 많이 남습니다. 그래서 6인 식탁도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쪽을 보면은 아일랜드 식탁에 이렇게 홈이 또 파져 있어요. 그래서 바 채워놓고 간단한 식사는 여기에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선 충전 멀티탭도 시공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하면은 콘센트가 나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양문형 냉장고 하나짜리가 나와요. 그래서 김치 냉장고 자리가 없지만 주방 살림 많이 안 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집이고, 이렇게 광파 오븐레인지 빌트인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상하부장 화이트 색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볼도 넓게 되어 있고요. 3구 전기 쿡탑 후드는 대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주방 창까지 있으니까 환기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가스 배관도 나와 있어서 가스레인지 설치도 가능하게끔 되어 있어요. 조리대 공간도 정말 넉넉하게 되어 있고 소형 가전들도 좀 올려놓으실 수 있게끔 콘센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숭의동에 위치한 넓은 투룸 소개해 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은 위에 연락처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